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가을이 시작되는 오늘 두 가족이 새로운 인연을 맺으며 신랑 정일영 군과 신부 조은영 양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신 가족 및 친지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을 해 주신 모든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긴 연애 시절 서로 옆에서 지켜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내온 신랑 신부 두 사람에게 특별한 덕담보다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먼저 이해하고 먼저 믿어주고 먼저 사랑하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전에 몰랐던 부족한 점이 보이더라도 따지고 화내기 전에 내가 믿고 사랑하는 아내이고 남편이니 내가 모르는 사정이 있어서 그렇게 지하는 마음으로 헤아려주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사랑이 깊다면 어떠한 부족한 점도 이해하고 잘 살아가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한 가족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신랑 신부의 무한한 행복을 빌어주시길 바라며 참석하신 모든 관객분들과 또한 정성스러운 마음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도 건강과 복된 시간이 영원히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신랑 정일영 군과 신부 정원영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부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9월 3일 신부 아버지 조이누. My cave in. Stand side by side and you'll make it. She's the best thing that you'll ever have. She'll love you if you love her like that.